첫 번째 분입니다. 일단 이 팀 평균 키가 186 이상입니다. 아, VUTP는 300억이 있다고 하시네요. 자, 일단 하비반스와 손흥민이 있는데 둘 다 성능으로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하비반스가 정발 윙어로 변했네요. 이용하시는데 불편하시면 팔고 이 친구 추천드립니다. 또 남은 돈으로 굴리트 진화도 좀 해주세요. 나머지는 완벽합니다. 두 번째 분이십니다. 공격이 답답하시다고 하셨는데 이유가 있었네요. 러쉬도 발이 빠른 편은 아니지만 고진인이 넘어가고 뮬러 일진이요. 저도 현재 뮬러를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느립니다. 물론 빠따랑 경합은 좋지만 공격이 답답하시면 뮬러는 쓰시면 안됩니다. 뮬러를 팔고 이 친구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침투도 잘하고 시원한 heel to heel이고 헤딩도 잘합니다. 굴리트는 이번에 새로 나온 이벤트에서 LE 8진제 얻으셔서 진화하시면 되고 CM에 있는 카켈의 자리에는 이렇게 3개 중에 하나 추천드립니다. 만약 돈이 좀 남으시면 GK와 판더벤 등등 다 진화해주세요. 그럼 완벽하네요. 자, 일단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입니다. 팀평 신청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후 댓글에 자신의 구단 이름과 VUTP를 적어주세요. 그럼 빠요.